안면 비대칭을 좀 같이 갖고 있던 환자였어요. crowding도 좀 심한데 앞에서 봤을 때 얼굴이 많이 휘어져 있죠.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비대칭이 상당히 심했고, 진행하면서 저희가 사진을 많이 이 환자는 남겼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막 펴지기 시작할 때입니다.
음,
장치는 위쪽에 폭경을 넓혀주는 특수장치를 하나 쓰는 게 좀 불편하기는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를 씀으로써 옆에서 봤을 때 거꾸로 물리던 이 부분이 개선이 되기 시작합니다.
음.
보면은 점점 점점 넓어지죠.
펴.
어느 순간 넘어오죠.
음.
짜잔, 다 넘어왔어요.
오, 다 넘어왔어.
그쵸? 여기까지 넘어오는데 1년 6개월 정도 소요됐죠. 1년 6개월 정도 소요됐고, 폭경을 넓혀주는 장치를 써서 이거를 하자마자 틀어졌던 midline이 같이 잡혔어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인을 잡기 시작합니다.
오,
가운데 선이 잡혀지기 시작했죠.
오, 맞췄어.
거의 맞춰졌죠.
음.
라인도 괜찮고요. 환자분 자체의 얼굴도 많이 바뀌었어요. 비대칭이 거의 없어졌죠.
어, 얼굴 희한하다.
성형을 한 게 아니에요. 원래 예뻤던 얼굴인 더 예뻐졌죠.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모습에서도 라인도 잘 맞춰져 있고.